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원메시지는 역대상 6장 54절로부터 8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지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핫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립나와 그 초원과 얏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벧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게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그핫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므낫세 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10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잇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지파 중에서 13성읍을 주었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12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핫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욕므암과 그 초원과 벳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 그핫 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잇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 그 초원과 기랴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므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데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백성을 섬기고자 흩어진 레위 자손들은 제비를 뽑아 지파별로 48개의 성읍과 6개의 도피성과 목초지를 11지파로부터 받게 됩니다. 그핫 자손에게는 헤브론과 세겜에, 게르손 자손에게는 바산의 골란과 갈릴리 게데스에, 므라리 자손은 광야의 베셀과 길르앗 라못으로부터 각각 도피성을 받게 됩니다. 얼마 전 미국 대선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선거 때마다 기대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의 권력과 명성을 위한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을 사랑하고 국민을 자기 몸처럼 아끼는 대통령, 그러한 대통령을 기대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기대합니다. 진정한 평화를 줄 수 있고 진정한 안식처가 될 수 있는 교회를 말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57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론 자손에게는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립나와 그 초원과 얏딜과 에스드모와 그 초원과. 도피성은 높은 산지에 있고요. 가는 길이 잘 닦여 있어 누구나 보고 그곳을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실수로 죄를 지었을지라도 도피성이신 예수께서 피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벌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를 보호해 주심을 도피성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이러한 하나님께서 사랑과 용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를 섬길 수 있는 도피성이 필요하죠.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첫 번째 사역을 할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돈 바꾸는 사람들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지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요. 이것처럼 예수님께서 바라는 것은요, 성도가 성도답고요, 교회가 교회다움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메시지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셨고요. 절망 가운데 있는 그를 찾아가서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소외된 자를 위로하셨죠. 그리고요, 오는 것만 기다리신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길 잃고 방황하는 어린 양을 위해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녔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적용입니다. 오늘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길.
또한 기도 중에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전화 한 통화를 통해서 위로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도피성과 같은 우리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신 하나님, 힘들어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줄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 또한 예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나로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손잡아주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복된 날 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